축구 토토 승무패 8회차입니다. 여러분 지금 한 8억 정도 쌓였는데요. 이게 밤 11시에 마감이에요. 그리고 마감 시간이 가까워올수록 몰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약 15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은 보시면 전회차 이월 금액이 5억 정도가 있어요. 이월 금액이 있을 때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엄청 몰릴 거예요. 마감 지금 점심시간인데 밤 한 12시간 남았잖아요. 구매 시간이. 그러니까 밤 11시 마감될 때까지 한 15억 정도 쌓일 거니까 15억이면은 서울의 비싼 아파트 한 채 값은 돼요. 인생 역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축구 승무패 8회차 한번 잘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분석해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에서는 전반적인 것만 핵심만 이야기하고 치우니까 반드시 제대로 된 조합, 강승부, 초고배당 등 받고 싶으시면 유튜브 댓글란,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걸어드릴 거예요. 그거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려요. 이 축구 승무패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근거 자료 다 써서 드리고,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기 때문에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 그리고 프로토 승부식 100배짜리, 3000배짜리, 9000배짜리, 300배짜리 이렇게 다양하게 다 드리고요. 보이시죠? 그리고 얼마 전에도 5천만원 넘게 먹었죠. 축구토토 승무패. 예, 축구 승무패. 예, 5천만원 넘게 먹었죠. 그래서 제게 문의하셔서 하루에 몇백만원, 몇천만원 먹는 경험 함께 수익 인증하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돼요. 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에요. 호구구제 운동이라는 걸 시작했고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물론 여성분들도 있고 외국인들도 있어요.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거겠죠. 저랑 2년, 3년 넘게 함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90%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문의하세요. 자, 브라이튼하고 에버튼 경기입니다. 이거는 무승부를 메인으로 놓고요. 브라이튼 승을 서브로 받치면 됩니다. 에버튼이 브라이튼보다 밀리는 폼이 아닙니다. 에버튼은 원래 옛날부터 수비지향적인 팀이죠. 브라이튼이 홈에서 공세를 펼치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1대1 정도의 무승부나 0대0 무승부를 보는 게 맞고요. 하지만 홈 이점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홈승을 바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팀 다 최근 다득점이 전혀 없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울버햄튼하고 본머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본머스 승 단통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최근 본머스가 난타전의 신이 됐습니다. 직전 경기 리버풀을 상대로 홈에서 3대2로 승리했죠. 본머스가 원정에서 약해지긴 해요. 예, 약해지긴 하지만 상대가 울버햄튼이라는 게 중요하죠. 울버햄튼은 수비도 안 되지만 공격이 최악입니다. 당연히 공격력이 미친 본머스를 가야 하는 매치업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바로바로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 제게 문의하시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잖아요. 그 댓글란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적어드릴 거예요. 그거 클릭하시면 문의가 되거든요. 클릭하셔서 카카오톡으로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맨날 받아볼 수 있어요. 이번 8회차잖아요. 지금이 보시면 이번 8회차만 받고 끝낼 거예요? 아니죠. 이 8회차만 보고 끝나면 안 되죠. 9회차, 10회차, 11회차 그냥 몇 년 동안 계속 쭉 받아볼 수 있어요. 축구 승무패랑 프로토 승부식까지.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대한민국에 특히 자녀 있는 분들은 우대를 해요. 제가 함께하는 분들이 몇백 명이 넘어갔는데 나이가 어린 분보다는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 그리고 결혼하셔갖고 자녀가 있는 분들은 우대하니까 빨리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선착순이에요. 자, 오사수나 비아레알 경기인데요. 이건 오사수나 승의 무승부를 가야 되는데요. 순위는 비아레알이 높아요. 하지만 최근 폼은 극단적으로 다르죠. 누가 좋다? 오사수나. 오사수나는 최근 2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비아레알은 처참합니다. 물론 비아가 최근에 상대한 팀들이 강팀이었다는 건 고려할 점이죠. 근데 오사수나 홈인 만큼 폼이 좋은 오사수나가 지는 그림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사수나 승 무승부까지 맞추면 되겠습니다. 자, 첼시랑 웨스트햄 경기입니다. 이건 첼시 승 가면 돼요. 자, 웨스트햄이 최근 공격력이 살아난 듯 보이지만 실상은 완전 다릅니다. 이래서 경기를 저처럼 직접 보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하죠. 다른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 그런 애들 경기 안 봐요. 속지 마세요. 저는 이거 시작한 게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 특히 대한민국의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피 빨아먹는 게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세요. 도박이 아니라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수학적인 베팅 비법 알려드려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자금을 받았다죠. 차원이 다른 데이터들입니다. 첼시 승 가야 되는데요. 웨스트햄이 최근 공격력이 살아난 것처럼 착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첼시처럼 탄탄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골을 넣는 팀의 쥐약이에요. 왜? 실제 경기 내용이 조잡하기 짝이었기 때문에 웨스트햄은. 자, 첼시의 골 경쟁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웨스트햄을 홈에서 잡기 좋아요. 이건 첼시 승 단통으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AT 마드리드랑 레반테 경기인데 이건 AT 마드리드 승 안 갈 수가 없겠죠. 꼴등팀인 레반테와 3위인 AT 마드리드의 매치업인데요. 레반테는 공격보다 수비가 훨씬 문제입니다. 거의 뭐 공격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점유율을 대부분 AT 마드리드가 가져간다는 걸 고려해야 될 때 얘네가 뭐 레반테가 공격할 시간은 거의 없죠. 자, 레반테의 강점인 공격은 죽을 수밖에 없는 매치업이고요. AT 마드리드가 원정에서 약팀은 잡아주는 팀이기 때문에 AT 마드리드 단통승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버풀하고 뉴캐슬 경기인데요. 이건 리버풀 승의 무승부인데 저는 무승부를 메인으로 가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뉴캐슬이 원정에서 수비지향적으로 변합니다. 최근 리버풀 폼이 별로라서 무승부 가능성이 제일 높고요. 자, 보시면 리버풀 승이 많이 몰렸잖아요. 우리는 1등을 노리는 게 아니라 독식 1등을 해야 돼요. 혼자 1등을 해야 돼. 왜냐면 1등 5,000명 나와, 1등 10,000명 나와. 그럼 적중금 나눠봤자 얼마 안 되거든. 그러니까 저처럼 수학적으로 모든 걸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걸 고려해서 진심을 담아서 진정성을 담아서 하는 사람 전 세계에서 저밖에 없습니다. 이건 자랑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느껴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리버풀 승, 뉴캐슬 무승부요. 이거 두 가지 무조건 다 찍으셔야 돼요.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하지만 이게 리버풀 안필드 구장이잖아요. 그래서 리버풀 승 받쳐야 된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목 아파. 자, 목에서 피가 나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바르셀로나랑 엘체 경기인데요. 이건 바르셀로나 승 가야 돼요. 이거 사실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목 아파요. 그냥 바르샤가 지면 대형 악재고 사고고 뭐 그냥 재난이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스턴 빌라랑 브렌트포드의 경기인데요. 이거는 에스턴 빌라 승의 무승부 여유가 되면 받치시면 돼요. 이건 그냥 골 결정력의 차이예요. 브렌트도 점유율은 잘 가져가지만 최근 폼이 나락이에요. 슈팅이 다 너무 쓰레기 같은 슈팅밖에 없어요. 보시면 알아요. 보시면 알아. 결국 제가 항상 강조했죠. 옛날부터 강조했죠. 뭘? 퀄리티 있는 유효 슈팅이 얼마나 많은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 면에서 빌라가 훨씬 앞서 있고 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에스턴 빌라 승의 무승부 봐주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 제가 이거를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 뭐 14경기 다 해드리고 그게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게 문의를 하셔갖고 앞으로 8회차, 9회차, 10회차 꾸준히 받아보시면서 이렇게 보시면, 에? 이렇게 얼마 전에도 5천만 원 먹었잖아요. 이렇게 몇천만 원 먹는, 몇백만 원, 몇백 배짜리 이렇게 먹는 이런 경험을 하셔야 된다니까. 안 그러면 답이 없어요. 여러분, 재테크처럼 하려면 주기적으로 프로토 승부식으로 해갖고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수학적인 베팅 비법으로 올려나가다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2월 되는 회차 있잖아. 축구 승무패. 그걸 몇천만 원씩 몇 억씩 몇십억씩 먹으면 되는 거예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 건데요. 자, 제게 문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야 돼요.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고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문의한다 그래도 바로 이렇게 등록되는 게 아니에요. 앞에 농담이 아니라 지금 70, 지금 이번 주만 해도 한 180명 정도 문의를 하셨고 70명 넘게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문의하세요. 자리 이미가 꽉 찼는데 좀 제가 여러 가지 간절하신 모습을 보고 받아들이니까 알았죠? 자.